아이고, 순덕아. 순덕, 아이고, 여기 있었어. 비 와가지고. 이쁘냐고 여기 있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이쁜이는 거기 있고. 야, 이쁜아. 이쁜이는 거기 있고. 아이고, 세상에, 이게 참. 둘이. 하나는 저 위에 있고, 하나는 여기 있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우리 순덕이 여기 있었어. 여기 세상에 이 좁은 공간에 여기 난간에. 창고에가 있지. 왜 이렇게 위험하게 여기 있어. 창고로 가, 얼른. 창고로. 창고로 들어가. 일로. 이쁜이도, 이거 봐봐. 이쁜이도. 창고에 가서 자지. 이 여기 있어, 그래. 어? 이그 창고로 얼른 들어오세요. 창고로 들어가. 창고에 가면은 넓게 아주 좋잖아. 방도 여러 개고. 얼른 들어와, 창고로. 순덕이도 들어오세요. 순덕이도 들어오세요. 어? 이그 녀석들. 얼른 들어와. 아이고, 이제 순덕이가 올라갔어. 야, 아이고, 이쁜이는 뭐야 또 이제. 니는 어떡할래? 둘이 올라가 있을 거야? 그래, 사이좋게 지내, 사이좋게. 알았지? 아이고, 이쁜이랑 순덕이 둘이는 친합니다. 장마가 빨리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장마.